다음은 강연이 있겠습니다. 천지단 단장이신 제타원 송제륜 교도님의 강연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천지단 법회 어떠세요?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말씀을 제가 오늘 할 강연의 파트는 사막준 정신수양입니다. 이제는 눈이 잘 안 보여요. 근데 돋보기를 안 갖고 왔어요. <laughs> 저는 이 강연을 준비하면서 일원상과 사막과의 관계는 어떠한가, 왜 사막 공부를 해야 되나, 또는 사막 공부는 어떻게 해야 하나, 사막 공부를 하면 과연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을 알아보고자 하였습니다. 이거는 제 공부 목표였습니다. 교법의 총설에서 보시면 우리는 우주 만유의 본원이요 제불재성의 시민인 법신물 일원상을 신앙의 대상과 수행의 표본으로 모시고 천지 부모 동포 법률의 사원과 수양연구 취사의 사막으로서 신앙과 수행의 강령을 정하였으며 라고 나옵니다. 일원상 서원문에서는 이 법신물 일원상을 채받아서 심신을 원만하게 수호하는 공부를 하며 또는 사리를 원만하게 아는 공부를 하며 또는 심신을 원만하게 사용하는 공부를 지성으로 하여 일원상을 수행의 표본으로 모시고 사막으로서 수행의 강령을 정하였으며 일원상을 채받아서 심신을 수호하는 공부, 아는 공부, 사용하는 공부를 지성으로 하여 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막 공부는 일원상을 수행의 표본으로 모시고 하는 것이며 일원상은 사막으로 펼쳐져야 하고 사막으로 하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또 원불교의 마음 공부하러 간다. 원불교는 마음 공부를 가르친다라고 합니다. 마음 공부는 무엇일까요? 마음 공부란 마음을 바르게 쓰고 착하게 사는 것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마음이란 생멸이 없는 참된 그대로의 변하지 않는 것, 즉 유상의 경지를 말합니다. 이 자리는 생겨났다 사라지는 변화가 없으며 왔다 갔다 하는 요란함도 없고 화내고 짜증내는 산란한 마음도 없는 이대로의 청정한 자리입니다. 이 마음은 공원정의 세 가지 속성이 있습니다. 첫째, 공의 속성인데요. 존재하는 실체가 텅 비어있는 공의 성질을 말합니다. 적적성성한 공의 자리를 확보해 가자는 것이 정신수양입니다. 둘째, 우리 마음은 원래 본래 맑은 밝은 지혜를 가지고 있다는 원의 속성입니다. 가리워진 구름을 수양을 통해서 걷어내어 밝은 지혜를 나타나게 하자는 것이 사리연구입니다. 마지막 장은 정은 우리는 본래 바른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습관과 업력에 걸려서 가리워진 본래 바른 마음을 찾자는 것이 삼학의 작업취사 공부입니다. 원불교 수행은 삼학 공부를 합니다. 공부한다는 것은 단순히 배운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일원상을 기반으로 해서 정신수양, 사리연구, 작업취사를 단련하여서 수양력, 연구력, 취사력을 기르고 사용하는 것이 원불교의 수행법입니다. 삼학을 통해서 3대력을 얻는다는 것이며 부처되고 성불하는 것도 삼학으로 합니다. 정신수양 한번 보시겠습니다. 정신수양의 요지, 정신이라 함은 마음이 뚜렷하고 고요하여 분별성과 주착심이 없는 경지를 이름이요. 육근을 작용하면서 지금 보고 듣고 싫고 좋고 따뜻하고 춥고 이런 모든 것들이 마음작용입니다. 그런데 이런 수많은 변화하는 마음작용 말고 변화하지 않는, 볼 때도 들을 때도 느낄 때도 항상 있는 것, 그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의 모습이 뚜렷하고 고요하여 분별성과 주착심이 없는 것입니다. 애매하지 않고 분명하고 선명하고 이렇게 드러나는 것, 이것이 뚜렷한 것이죠. 이 자리는 왔다 갔다 하는 요란함이 없는 고요한 자리입니다. 화내는 마음, 짜증내는 산란한 마음은 아니겠지요. 지금 저를 보고 있는 이대로가 청정한 자리입니다. 이 자리는 분별하는 주체가 들어있는 그 무엇이 없습니다. 한 곳에 머물러 있지도 않습니다. 추우면 추운 것을 느끼고 더우면 더운 것을 느끼고 그 자리에서 생각이 일어나고 어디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주착심이 없습니다. 분별성과 주착심이 없는 이러한 마음의 상태, 이 자리가 청정한, 이 청정한 자리가 정신입니다. 분별성과 주착심의 예를 한번 들어보면, 제가 지금 법복을 입고 있지요. 송재륜이가 법복을 입고 있네. 이건 정신입니다. 하얀 법복을 입고 있으니까 우리 교무님보다 못하네. <laughs> 이렇게 그 분별성입니다. 지난번에 법복을 입고 있을 때도 그렇더니 역시나 별로네. 주착심입니다. 이게 분별성이 반복이 되면 주착심이 됩니다. 이해가 좀 되시나요? <laughs>
네.
수양이라 하면 안으로 분별성과 주착심을 없이 하며 밖으로 산란하게 하는 경계에 끌리지 아니하여 뚜렷하고 고요한 정신을 양성함을 이름이니라. 안으로는 분별성과 주착심을 없이 하며 번뇌망상을 제거하고 잡념을 없애고 청정한 자리, 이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분별성과 주착심을 없게 하는 것입니다. 밖으로 육권을 통해서 들어오는 경계를 당하였을 때도 이 청정한 자리를 떠나지 않는 것, 이것이 산란한 경계에 끌리지 않는 것입니다. 청정한 자리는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분별성과 주착심이 없는 경지, 뚜렷하고 고요한 경지, 산란함이 없는 경지입니다. 이런 상의 경지는 불생불멸과 인과보응이 서로 바탕이 된 경지, 유상무상이 서로 바탕이 되어 있는 경지, 유와 무가 돌고 돌아 지극한 경지입니다. 정신수양이란 이 중에서 불생불멸, 유상의 경지를 가지고 일상생활에서 그 자리의 사용 빈도를 늘려가는 것입니다. 밖으로 천만 경계를 대하였을 때 안으로 분별성과 주착심이 없는 청정한 이 자리를 유지하여 경계에 끌려가지 않는 것입니다. 경계를 없애고 없애고 계속 없애면 없어질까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육권을 작용하며 생기는 경계는 없앨 수가 없습니다. 인간인 이상 필수적으로 경계가 있습니다. 정신 수양 공부는 경계를 배제하는 공부가 아닙니다. 안으로도 밖으로도 청정한 이 자리를 지키는 것이 수양입니다. 양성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양성하느냐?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대로 온전한 것이므로 더 커지거나 위력이 생기거나 모양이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이 자리를 계속 유지하며 범위를 더 늘려가는 것이 양성입니다. 이 자리를 계속 유지함으로써 이 자리에서 떠나지 않고 내 안에 탄탄하게 세우는 것이 양성입니다. 정신 수양의 목적을 보시겠습니다. 유정물은 배우지 아니해야 될 근본적으로 알아지는 것과 하고자 하는 욕심이 있는데, 최령한 사람은 보고 듣고 배우고 하여 아는 것과 하고자 하는 것이 다른 동물의 몇 배 이상이 되므로, 유정물은 마음이 있는 존재들, 즉 스스로 판단하고 생각하고 경험을 기억하고 슬픔을 느끼는 이러한 존재들입니다. 인간은 가치 판단을 할 수 있어서 가장 최령하다고 합니다. 한없이 훌륭한 존재도 될 수 있고 한없이 나쁜 존재도 될 수 있는 능력의 한계가 없습니다. 근본적으로 알아지는 것이 있고 최령한 존재이므로 정보를 받아들여서 욕망이 달라지고 그에 비례하여 하고자 하는 것도 커집니다.
그 아는 것과 하고자 하는 것을 취하자면 예의 염치와 공정한 법칙은 생각할 여유도 없이 자기에게 있는 권리와 기능과 무력을 다하여 욕심만 채우려 하다가 예의 염치와 공정한 법칙은 생각할 여유도 없이 정당하지 못한 방법, 위법으로 돈을 벌고자 하는 것, 도둑질, 아동 성폭력 등 안으로 움직이고 있는 수많은 욕망, 가치관, 이념 등 모든 천만경계입니다. 결국 가폐신망도 하며 번민망상과 분심초려로 자포자기의 염세증도 나며 혹은 신경쇠약자도 되며 혹은 실주자도 되며 혹은 극도에 들어가 자살하는 사람까지도 있게 되나니 폐가망신이고요. 집도 몰락하고 몸도 망가지고 번뇌 망상으로 분심초려, 성질내고 초조하고 불안한 마음입니다. 자포자기 될 대로 되라 하는 마음이고요. 염세증은 세상에 대한 혐오, 분노, 무기력, 이 세상이 다 망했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이죠. 정신 수양을 하지 못하고 경계에 끌려다니면 이 지경까지 가는 점점 흘러가는 순서를 말씀하십니다. 그런 거로 천지만엽으로 버려가는 이 욕심을 제거하고 온전한 정신을 얻어 자주력을 양성하기 위하여 수양을 하자는 것이니라. 욕심을 제거하고 두렷하고 고요한 자리를 양성하면 욕심 경계가 힘이 없어집니다. 경계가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힘들게 하거나 괴롭히지도 못하고 잡는 것도 놓는 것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자유롭게 다룰 수 있습니다. 온전한 정신을 얻어 이것이 나의 경지가 되었다. 원래 있었던 것이 나의 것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주력, 자신의 정신의 세력이 확장되어 물질을 노예가 아닌 선용하는 존재가 되어 나의 삶의 주인인 내가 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누군가 나에게 불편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굉장히 기분이 나쁘죠. 자주력이 높은 사람은 그 기분 나쁨의 노예가 되지 않습니다. 저 사람은 뭐 때문에 그럴 거야. 이렇게 됩니다. 근데 자주력이 약하면 저 사람은 그 얘기를 하면 굉장히 기분이 나쁘고 집에 가서도 생각이 나고 그 말들이 밤에 잘 때도 생각나고 나를 계속 불편하게 하고 그 사람이 밉고 다시 안 보고 싶고 등등 이렇게 이제 발전을 해나가겠죠. 응?
이해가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정신수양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정신수양 공부를 오래오래 계속하면 정신이 철석같이 견고하여 천만경계를 응용할 때에 마음에 자주의 힘이 생겨 결국 수양력을 얻을 것이니라. 정신수양 공부를 어떻게? 오래오래 계속하여야 자주력이 생긴다고 하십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 맞아 그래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오래오래 언제까지요? 죽을 때까지. <laughs> 죽을 때까지. 오래오래 해야 자주의 힘이 생겨서 수양력을 얻을 수 있다고 하십니다. 마지막 정리하겠습니다. 정신수양은 일원상을 수행의 표본으로 모시고 하는 것입니다. 밖으로는 경계를 대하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는 공부를, 안으로는 경계 따라 나가는 마음을 늘 찾아서 가라앉히는 공부입니다. 나에게 경계가 왔을 때 이것이 경계구나 하는 것을 알기만 하여도 마음이 가라앉고 현명한 대처를 할 수 있습니다. 욕심경계가 나에게 아무런 영향이 미치지 않고 잡거나 놓거나 내 마음대로 될 수 있을 때까지 오래오래 하여야겠습니다. 3대력 중 모자라는 점을 스스로 살펴보기도 하고 법 동지들의 의견도 들어서 삼학을 경진하는 원만한 수행을 실천해 대수양력을 얻는 공부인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타님의 명쾌하고 훌륭한 강연이었습니다. <clears throat>